안녕하십니까. 노년이 따뜻한 복지 햇살 대화 행복 공동체 고양시 대화노인종합복지관장 최윤정입니다.
안녕하세요. 고양시 일산노인복지관장 지연입니다. 덕양노인복지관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덕양노인복지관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개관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20년이 되었다니 감회가 새롭습니다. 고양시 지역사회의 어르신 복지를 위해 함께 한자리를 지키며 동고동락한 시간이 주마등과 같이 떠오릅니다.
지난 20년간 고양시 노인복지를 위해 애써주신 덕양노인복지관의 봉사자님, 또 후원자님, 그리고 관장님을 비롯한 직원분들의 노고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20년간 여러분들의 노고 덕에 고양시 노인복지가 선도적으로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덕양노인복지관은 고양시 노인복지관을 이끄는 노인복지관으로 많이 배우면서 존경하는 마음으로 함께 하고 있습니다.
지난 20년간 고양시 덕양노인종합복지관이 지역 내 어르신들을 위해 노력하고 이뤄낸 성과와 경험을 바탕으로 앞으로 나아갈 20년에는 지역 어르신들의 행복을 위해 많은 노력을 해주시길 믿습니다. 저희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든든한 복지 파트너로서 이끌고 믿어주면서 함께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아직 코로나19가 종식되지 않은 상황으로 이렇게 온라인을 통해 20주년 인사를 대신하게 되어 너무 아쉽기만 합니다.
영상으로나마 감사의 마음을 담아 축하 인사를 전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덕양노인복지관 개관 20주년을 축하드리며 앞으로도 발전하고 성장하기를 응원합니다. 꿈꾸는 청춘, 함께하는 행복, 덕양노인 파이팅!